자, 안녕하세요. 이것도 지금 사 강 일 번 요지인데 그 다른 설명거리는 별로 없습니다. 그냥 그 후다닥 그냥 훑고 갈게요. 개인적인 소득액이 일정액을 넘어가면은 물질적 증가가 그 인식되는 이라는 얘기, 여기서 이제 느껴지는 이라는 얘기, 체감으로 보세요. 그 체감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은 별로 크지 않다 하는 거예요. 후다닥 갑니다. A key assumption in customer society, 아, customer 아니라 consumer네. Consumer society. 그래서 소비자 사회라는 얘기죠. 소비지향적인 사회로 보세요. 소비지향적인 사회에서 그 핵심적인 짐작입니다. Assumption. 그리고 이제 참고로 좀 생각을 해볼 거 뭐냐면 assume이라든가 assumption 이렇게 나오면은 정확한 사실이 아니에요. 이렇게 짐작한다는데 그 짐작이 대부분 칠, 팔십 퍼센트 틀린 짐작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assume that 뒤에 나오는 내용과 반대되는 쪽이 빈칸으로 가든가 이럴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보면 돼요. 소비자 사회에서의 이제 핵심적인 어떤 짐작은 어떤 것이냐면은 has been the idea that, that 이하라는 이제 생각이다 하는 거죠. 뭐라는 그냥 money buys, buys happiness. 돈이 행복을 살 수 있다는 생각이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사실상 도덕적으로도 별로 안 맞죠. <laughs> 빈칸 낸다 그러면은. 근데 이게 여러분 생각에 돈 살 수 있냐 했는데 이게 아니다라는 걸 여, 여기 여러분이 짐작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Assume이라는 단어 자체는 그냥 그냥 억측하다의 개념이에요. 그냥 억측. 어떤 근거도 없이 그냥 생각한다 하는 거예요. Historically 역사적으로 봤을 때 there is good reason for this assumption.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도 역사적인 과거에는 정도로 보면 되죠. 과거에는 이게 좀 합당한 이유가 있어서 이러한 추정에 대해서 until the last few generation 뭐 언제까지면 그, 그 지난 몇 세대까지만 해도, 그러니까는 한 칠, 팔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그, 그 말이 맞았어 이 얘기죠. 어, majority of people have lived close to subsistence. 다수의 사람들이 살았었거든. 가까이라는 얘기죠. Closely가 되면 안 됩니다. 그럼 밀접하게 이렇게 되, 기 때문에 엘와이가 되면 안 된다. 그럼 밀접하게 막 이렇게 되니까 세밀히 하는 개념이죠. To, to subsi, 어, subsistence니까 최저 생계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그, 그, 어렵게 살았으니까. 야, 육십 년대 이 새끼들아, 보릿고개 들어봤어? <laughs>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죠. So, 그래서 an increase in income, 그래서 이제 소득에 있어서 수입에 있어서 증가라는 것이 brought genuine increase in, in material well-being. 가져다 줘서 진짜 증가를, 물질적인 복지에 있어서 진짜 증가를 그때는 육십 년대는 막 밥만 먹어도 행복했어 이 자식아, 이제 이 얘기죠. 이제 예를 들자면죠. 이건 원래 이제 for example로 읽어도 됩니다. 원래는 exempli gratia라는 거예요. Exempli라는 것이 example이고 gratia라는 것이 주다 하는, 하는 거에서 뭐 예를 준다만 하는 편에서 이제 나옵니다. 그냥 for example로 읽으면 된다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음식이나 shelter 어떤 그 의, 식은 이게 이제 식이네. 식, 주네, 주거. 어, 주거 공간이라든가 헬스케어 건강 복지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and this, this has produced more happiness. 그리고 이런 것들이 무지하게 행복감을 줬다니까. 지금 새끼야 정신적 행복감 같은 소리 하지 마. 옛날에는 먹기만 하면 행복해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However, 그렇지만은 여기서 일단 반전이 들어간다 하는 거죠. However, in a number of developed nations, 그렇지만 이제 선진국이죠. 선진국에서는 levels of material well-being, 물질적 이제 유복함의 수치라는 것은, 수준이라는 것은 have moved beyond subsistence. 최소 생계 수준을 이미 넘어서 갔다 하는 거죠. 넘어서 어디, 어디까지 갔나? To unprecedented abundance. 그래서 아이고 간신히 먹고 사네에서 풍부한 이 수준을 넘어갔다 하는 거예요. 전례 없는 이란 얘기죠. 전례 없는 수준까지 갔다. 그래서 이제 문삽으로 간다 치면 이분이 들어가는 거는 가능하다는 건 알겠죠. 근데 너무 쉽잖아. Developed nation, 그러니까 선진국들입니다. 어. Developed nations have had several generations of unparalleled material prosperity. 그 이제 선진국들은요, 아주 이제 그 여러 세대를 갖고 있다 하는 건데, 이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러니까 저 앞에서 봤던 unprecedented하고 unprecedented하고 같다고 보면 돼요. 여기서 파란 얘기는 옆, 옆, 옆이라는 얘기는 짝을 지어서 옆에다 놓는다 하는 의미인데, 짝에, 짝을 지어서 옆에다 놓을 수 없는 이라는 게 이제 비교할 수 없는 이라는 표현이 됩니다. 비교할 수 없는, 그래서 전례가 없었던 비교할 수 없는 물질적 번영을 누려온 게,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그러잖아요. 뭐 할머니들이 아 지금 몇 년도인데 지금 옛날 얘기하고 계세요. <laughs> 지금은 이틀만 하루만 지나도 음식 버리는데 할머니 왜 그러세요? 이제 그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요즘 세대들하고 이제 다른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몇 세대가 벌써 이제 그 먹고 살만한 상태라는 그 물질적 풍요, 비, 비교도 안 되는 물질적 풍요 속에서 사는 게 결국 몇 세대 정도 된다 하는 거죠. 선진국에서는. And a clear understanding is emerging. 그래서 분명한 이해가 이제 이해해야 될 것이 emerging. 그 생겨나고 있다 하는 거죠. 여기서는. 근데 이제 이 새로 그러니까 새로운 또 다른 새로운 이해라는 것이 equal 이것이에요. emerging era. 이 내용 자체는 앞에 있는 a clear understanding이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콜론이 나올 경우 일반적으로 앞에서 말한 어떤 것에 열거이거나 그, 그 똑같은 것을 풀어 써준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money, money, 뭐야, 그러니까 more money does bring more happiness when we are living on a very low income. 이게 돈이라는 것이 가져다 줬죠. 보다 많은 행복을 어쨌을 때냐면은 우리가 매우 적은 소득에 의존해서 살았을 때만, live on 그런 무엇이 근거해서 되니까 그랬을 때만. However, 그렇지만은 as global average, 전 세계적인 평균으로 보자면은 when per capita income reaches the range of 해서 thirteen thousand per year. 그래서 이제 이 개인당 소득이 이르게 되면은 어떤 범위 수준이냐 하면은 만 삼천 불 일 년에 어, 만 삼천 불 정도 이, 이르게 되면은 <clears throat> additional income add relatively little. 그래서 이제 이 추가적인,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죠. 추가적인 소득이라는 것이 상대적으로 그 크게 도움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약간밖에 더해주지 않는다. 우리의 행복을. 이렇게 되는 거죠. While other factors such as personal freedom, meaningful work and social tolerance and much more. 반면에 이제 그 다른 요소들, 무엇과 같은 다른 요소들이냐면 이것과 같은이죠. 다른 요소들인데 이 그 개인적인 행복이라든가 의미 있는 일이라든가 아니면 사회적인 어떤 관용이라든가 이런 것들. 실제 주어는 이놈이 주어일 때 동사는 이놈이 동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증가시켜준다. 훨씬 더 많이 증가시켜준다. 이게 고일용 같다 그런다면 이게 요약문이 가능해지는 구조라는 거 알겠죠? 어느 시점까지는 그 물질이, 물질적인 그 이제 그 증가가 행복감을 증가시켜주는데 어떤 시점을 넘어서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부차적인 다른 것이다. 이런 요약문 형태가 가능한 것이었다. 그러니까 빈칸, 빈칸으로 간다면 이걸, 이걸 하겠지만 이게 고삼용 내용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Often a doubling or tripling of income in developed nation. 실제 주어는 요놈이 주어죠. 요놈이나 요놈 두 개 묶어서 한, 하나로 이제 취급을 한 겁니다. 두 배나 세 배 소득이죠. 그래서 선진국에서 소득이 두 배나 세 배나 되는 것이 동사 이게 나오니까 단수가 has not led to an increase in perceived well-being. 그래서 이것이 밑줄을 빈칸으로 간다 치면 이것도 역시 빈칸인데 너무 쉽다 하는 거죠. 결국 뭐로 이끄냐면 증가로 이끕니다. 아, 증가로 이끌지 못합니다죠. 어, 인식되어지는 행복감에 증가를 주지 못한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지극히 여러분이 봐도 이거는 뭐 요지 문제 말고 별로 가치가 없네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이유에서 강의하면서도 뭐 표시한 게 없다 그러면 아, 이건 수준이 고삼용이 아니구나, 내지는 변형 가치가 없구나, 여러분이 그냥 ebs 문제만 풀어도 그냥 뻔히 아는 거구나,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될 겁니다. 뒤로 갑니다.